영혼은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저한테 왜 그러세요, 프제짱님.
악마의 형상은 다양하지.
퍼스트 블러드.
가끔 그 악마를 위해 남아 싸워야 한다.
원래 레넥톤 W가 그 첫 타만 배리어를 깎는 거예요. 첫 타를 맞으면서 쓰면은 배리어가 안 깎여.
난 살생을 위해 사냥하지 않아.
어? 아! 못 잡았다. 아.
서지
미안해.
사람들은 거짓말을 하지만 검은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플래시가 없구나, 얘도. 레넥톤 그냥 터졌어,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GG.
승리. 퍼스트 블러드.
영혼을 새겨주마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명예가 가장
제압되었습니다.
내 말을 써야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네 영혼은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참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. 적을 처치.
GG.
승리.
저한테 왜 그러세요, 프제짱님. 무서웠습니다. 아, 스간형님 사실 다리우스계 아이돌인데.
제일 약한 죽겠어.
난 내 할 일을. 난 살생을 자명하지 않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공포는 도망칠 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악마의 형상은 다양하지. 내가
성중입니다. 더블
그 무엇보다도 정의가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GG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Center of your touch, I can never feel so much. Don't wanna leave us in between. 'Cause when you lock me in, I'm in for life. Don't care, it's a cruel paradise.